존경하는 십칠만 당진 시민 여러분, 김덕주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오승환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명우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당연하면서도 여전히 개선되지 않는 행정에서의 외래어 사용에 대해 개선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팩트체크, 플랫폼, 시니어 클럽, 플러그인 당진, 제로 웨이스트, 서포터즈. 본 의원이 당진시 누리집 첫 화면에서 본 단어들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거리를 거닐어도 외래어, 외국어가 적힌 간판과 영어 스펠링으로 된 아파트 이름을 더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세계화와 정보화가 급속도로 이루어지면서 외국어에 대한 시민 전반의 이해가 높아지고 외국어를 접하기도 쉬워지면서 많은 외국어가 우리말로 순화되지 않은 채 일상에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대별로 외국어에 대한 인식과 이해도가 다를 뿐 아니라 우리말에도 대체 가능한 단어가 존재하는데 굳이 어려운 외국어를 무분별하게 사용해야 하는지 의문이 듭니다. 더욱이 행정에서 불필요한 외국어 사용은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시민들로 하여금 정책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 시민의 알 권리를 충족하고 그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정책 구성 단계부터 쉬운 우리말로 써야 합니다. 홈페이지, 이메일, 시스템처럼 우리 생활 깊숙이 들어와 널리 쓰이는 외래어도 있고 옴부즈만, 엠폭스처럼 따로 설명하지 않으면 알 수 없는 단어들도 있습니다. 연령대가 높을수록 교육 수준이 낮을수록 공공언어가 어렵다고 느끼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특히 고령화 사회일수록 노인들은 생소한 공공언어로 받아야 할 복지 혜택을 놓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려운 정책 용어를 다시 쉽게 설명하기 위해 드는 시간적, 행정적 손실 비용도 초래됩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당진시에서도 이천이십일 년에 당진시 국어사용 촉진 조례를 제정해 지나친 외국어 사용을 바로잡고자 하는 취지로 공공기관에서 제작한 명칭, 표지판, 서류 등 어문 규법에 맞추어 한글로 작성하도록 하고 이에 대한 실태조사와 평가를 실시하도록 명문화하였으나 아직 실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이 제안합니다. 당진시 국어사용 촉진 조례에 따라 정책, 사업명, 상징, 구호를 정할 때 쉬운 우리말을 사용하고 옥외 광고물 또는 게시시설 문안도 한글 맞춤법에 맞추어 표시하여 주십시오.
또한 시 공무원 및 시민 등의 올바른 한글 사용 촉진과 국어 능력 향상을 위해 필요한 교육과 홍보활동을 통해 국어에 대한 필요성과 소중함을 알리고 국어 사용 촉진을 유도하여 당진시 지역문화 발전에 이바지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세대나 계층 간 차이가 아닌 모든 시민이 보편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 언어를 사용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지극히 당연한 일에 당진시 공직자들이 앞장서서 공공언어 순화 및 한글에 대한 필요성과 소중함을 다양한 정책을 통해 일상에서 깨우쳐 주시길 당부드리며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